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논어 위정편 한 구절 보겠는데요. 논어 시간으로는 열 번째 시간입니다. 자, 위정편에서 효도도 배웠고요. 군자가 어떤 것인지도 배웠는데요. 자, 오늘 군자 이야기 마무리 조금만 더 할게요. 좋은 구절 한번 오늘 보실까요? 먼저 배우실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왈 유아 회여 지지호라 지지위 지지하고 부지위 부지하니 시지 아니라 라는 구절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자왈 군자는 불긴이라 라는 짧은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인지 한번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유아, 유는 자로의 이름입니다. 공자 제자 중에 자로에게 회, 가르칠 회, 여, 여기서 제가 살짝 썼듯이 앞에 물수가 붙인 것처럼 여자가 아니라 너여로 씁니다. 가르쳐줄게. 내가 너에게 지지라는 거에서 가르쳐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왈, 자로야, 내가 너에게 지지, 알고 있다는 것, 안다는 것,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니라 라고, 내가 너에게 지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겠다 라고 하십니다. 가르쳐줄까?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답을 하십니다. 지지위 지지하고 부지위 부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원래 아니 불자인데 뒤에 지읒이 왔기 때문에 부라고 읽는 것 뿐입니다. 먼저 지지는 여러분이 이거 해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필기하면 시간이 갈까봐 먼저 써놨고요. 번호들을 한번 천천히 보실게요. 지지, 어조사지가 두 번 나오는데 해석이 약간 틀립니다. 우리 문장 볼 때 제일 힘든 게 이거죠. 천천히 보시면 돼요. 문법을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지지라고 했습니다. 알다, 뭐, 뭐뭐든, 그래서 주격인데요. 내가 안다는 것은, 안다는 것은, 그 안다는 것을 지지, 그 여기 앞에 있는 두 개를 그대로 가져오는 대명사예요. 안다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을 안다고 하는 것, 할 위자예요. 이것이라고 하고, 자, 천천히 볼까요? 알고 있는 걸 안다고 하고, 두 번째, 부지, 알지 못하는 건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 이것이 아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간단한 말인데 생각 많이 하게 합니다. 천천히 한번 보실까요? 내가 너에게 안다는 것 알려주는 공자 이 말합니다. 아는 건 안다고 해라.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라. 이게 진짜 아는 사람의 태도다. 어때요? 양심적인 지식인의 태도를 가르치십니다.
요즘 논문 표절이라든지 우리 아주 시끄러웠지요. 어떤 뭐 그 후보자의 자녀가 논문의 제일 저자가 돼서 정말 저 사람이 알고서 들어갔느냐, 권력으로 내줬느냐, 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걸 안다고 하는 사람 많고요. 알지 못하는데 아는 척하는 사람 많고요. 자, 표절하고 남의 지식을 갖다가 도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지금 현대판의 도둑질입니다. 아는 자다운 행동이 아닙니다. 자, 내가 모르는 것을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거 대단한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아는데 모른다 하고 모른데 아는다고 하는 것 위선이지요. 자, 공자께서 그 시대에서 아는 사람이 아는 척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척하고 모르는 사람이 아는 척하는 가짜 시대에 경종을 울리는 글귀가 아닌데, 아닌가 싶은데 요즘 현대에도 정말 딱 맞는 구절이 아닌가 싶어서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한번 합니다. 저도 느끼는 점이 많고요. 제가 아는 선까지 해서 여러분에게 논어 구절을 하지만 더 좋은 교수님과 스승님들이 보면 참 민망하기 짝이 없는 저의 논어 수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좀 쉽게 다가가길 원하는 마음에 저의 부족한 강의를 하고 있으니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어, 제가 논어를 구절을 이렇게 서, 수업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마음의 따뜻함과 뭔가를 알아가는 게 있다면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합니다. 더 좋은 논어 강의, 더 좋은 교수님과 선생님들이 많을 줄 압니다. 부족한 강의지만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그 안다는 거에 대해서 공자가 자로에게 얘기해 주는 구절인데 어떤 구절이라고요? 알면 안다고 해라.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이것이 진짜 아는 사람의 태도다라는 양심적인 지식인의 태도를 가르치는 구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어때요? 많이 느낌이 좀 오시나요? 두 번째, 자활 군자는 불기니라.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군자는 좋은 사람인가요? 나쁜 사람인가요? 정말 흑백 논리로 제가 유치하게 물어봤는데요. 저번 시간에 군자와 소인 비교하는 구절 잠깐 보셨죠? 군자는 두루두루 하는 사람이며 소인은 편파적으로 개인적인 사람이라고 표현했는데요. 군자가 그릇이 아니다라고 했던 구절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릇은 그릇일 뿐이죠. 자, 밥을 먹을 때, 음식을 먹을 때 필요한 그릇일 뿐입니다. 그냥 도구 하나인 거고 역할은 그릇으로서의 역할 하나뿐이죠. 그러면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라는 말은 뭐냐? 군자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모범적인 사람이어야 되며 쓰임이 많아야 되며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구절입니다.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한갓 물건 취급되는 사람이 아니다.
군자는 쓰임이 많은 사람이어야 되고 쓰임이 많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군자의 효용론을 얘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군자라는 것 우리가 쉽게 다가갈 수 없는 사람이지만 그런 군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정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논어 두 구절 봤는데요. 생각하게 하시지요. 생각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런 논어 구절 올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도 한번 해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저와 이런 논어 공부해요. 감사해요.